어, 땀이, 땀이 많이 났네.
아, 이거
에스엠타운 이틀차 공연이 끝났습니다.
끝났습니다.
어제는 응?
팔십육 명 들어, 이백칠십칠 명, 구백칠십삼 명, 이천오백삼십팔 명, 칠천팔 명.
아니에요. 지금 계속 올라오고 있잖아요. 계속 올라가고 있잖아요. 이천오백삼십팔 명, 칠천팔백오십삼 명. 아니, 어땠어요?
오늘 너무, 오늘, 어제 오늘 너무 의미가 있는, 어, 하루였던 것 같고, 우리 엑소엘한테도 의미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야, 이거 보세요.
엑소엘, 엑소엘.
이거 기억나요?
우리 옛날에 음악방송 쇼케이스 할 때,
쇼케이스 때 우리 중국에서 할 때도 그렇고 한국에서 할 때도 이거 들고 있었잖아요. 그때 이제 응원봉 없었을 때, 에리봉 없었을 때 이걸 들고 있었.
음. 음악방송 마마 때 이거 계속 있었어요. 아닌가?
아, 그러니까 음악방송 때 그 에리봉이 나온 지 좀 콘서트 하고 그리고 나오지 않.
음악방송 때랑 다, 음.
그래가지고 아무튼 이게 그 타임캡슐인가요? 그 가차?
아, 가짜. 아, 타임캡슐을 왜 자꾸 타임캡슐이라고 하는 거야?
이게 들어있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예. 캡슐 머신.
그래가지고 저희도, 그래가지고 저희도 그걸 열어서 이렇게 불었는데
예, 그거 찍었어요, 유튜브로.
감회가 새롭네요.
네. 어, 전 근데 이거 팔이 정말 아프구나. 이렇게 해야겠다. 셀카봉처럼.
아무튼 너무 고생했다.
네, 고생했습니다.
힘내라.
진짜 형이, 나는 진짜 형의 노고에 정말 감사를 드리고, 어제는 저를 밀치더니 사전에 협의가 되지 않았습니다. 어젠 저를 밀치더니 오늘 저를 멱살을 잡고 잡아당겼습니다.
원래 즉흥적인 게 좀 필요해서.
맞아요. 그런 게 또 라이브의 묘미죠. 그 당황해서 살짝 마지막에 개겼어요. <laughs>
<laughs> 그러니까 뭐 할지 몰라.
네.
잡을지 당길지 아무것도 안 할지.
아, 아, 그 다음에 할 때는 또 과연 어떤 저걸 할지. 다음엔 또, 어, 카이가 합류를 하잖아요, 우리 투지에. 이거 얘기하면 안 되나? 얘기하면 안 될 게 어딨어요.
해야지. 아, 나는 근데 원래는 사실은 하고 싶었던 걸 안고 싶었어.
예. 아,
근데 이게 너무 높더라고.
아, 그쵸. 그건 뭐 어쩔 수가 없죠.
그러니까 이게, 이게 당겨서 이렇게 또 안아야 되는데, 어, 넉살만 하면 생각했어.
아, 근데 그냥 당기기 멱살만 잡은 사람이 됐구나. 어쩔 수 없죠. 아무튼 재밌었습니다. 저희 둘이서.
재밌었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오늘, 어, 고척돔에서 함께 하신 분들도 즐거우셨길 또 바라고, 또
라이브 위버스 라이브.
비욘드 라이브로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도, 어, 또 좋은 공연이었길 바라면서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어, 하는 일 잘 되시고, 제가, 제가 아까 그 토크 때 얘기한 거가 딱 그냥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진짜 우리 어, 엑소와 엑소엘 행복하자.
하는 일 잘 찾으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행복하자. 행복했습니다.
저희는 행복했는데 행복했나요?
행복했어.
좋아요. 네, 대답은 들은 걸로.
네, 이제 저희도
버블로, 버블로 대답해주세요.
안녕.
안녕. 이제 다음 스케줄은 아 저는 다음 주 일본에서 행사가 있고 그 다음 주에 제 솔로 앵콜 콘서트가 있는데 찬열 씨가 음 찬열 씨가
그 다음 주에? 음. 어? 아, 근데 그 게스트, 저번에 그 게스트 되게 대단하신 분 이번에 게스트 앵콜 나온다고. 그분 나오는 거 맞죠? 제가 그때 얘기했던 사람.
아니요, 아니요 그분 말고 제가 좀 또 특별하게 진짜 한국에서 모시기 힘든 분을 좀 게스트 모셨어요.
아, 진, 아 진짜로?
그랬더니
저 보러 가도, 보러 가도 되나? 나 초대권 있나?
없어.
아, 없지. 그거 살 수 있어요? <laughs> 티켓 매진됐나 이미?
<laughs> 아니 아니 네. 티켓은 티켓 줄 테니까 찬열이가 뒤에서 응원해준다고 하니까 여러분들도 꼭 같이 와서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이틀 다 갈 거예요.
아 괜찮아.
아씨.
<laughs>
괜찮아. 딩딩딩딩딩.
뭐 아무튼 <laughs> 아무튼
아무튼 네. 아무튼 갈게요. 안녕. 내 팔이 너무 아프다.
찬열 고생했어.
고생했어요.
미아원 EXO.
사랑하자.